자, 오늘 할 게임은 하스테 브로큰 월드인데요. 데모 버전이고 아직 출시하기 전인데 이게 진짜 사람들의 극찬이 빵빵하고 속도감이 미쳤다고 해서 오늘 한번 가져와 봤고요. 한번 재밌게 해보도록 할게요. 한국어가 있을까나? 지금 코 막혔으니까 뭐 알아서 이해하세요. 와, 한국어가 없네. 이건 좀 아쉽고요. 자, 가봅시다. 자, 일단은 마우스로 화면 돌리고 WASD. 오! 시프트를 꾹 누르면은 달리네. 이게 S 누르면은 천천히 늘어진다. 뭐야? Welcome to the world, 하스테. 하스테가 맞나 근데? 헤스트. 헤스트인가? I've always want to say that. 고마워. 여기 달려. 난 몰라. <laughs> 영어 정말 잘합니다. 달려. 숲을. 달릴게. 시프트지? 달릴게! <laughs> 아, 씨발. 목소리 바꿨어. 와우. 그니까 스무스하게 넘어가야 된다 이거지 지금? 약간 그건데 게투워크에서 했던 것처럼 가면 되겠네. 세노 하면서 가는 거야. 점프. 어이? 어떻게 한다고? 스페이스바를 누르면은 빨리 떨어집니다. 오케이. 오, 오호! 그래, great가 뜨는 게 좋은 것 같은데? 오, 오호! 이게 왜 오케이야? 완전 great인데. 어? 갈 수 있어요? 아, 떨어져요. 자, 시프트 눌러서 오케이. 가자. 우후! 우후! Wow, perfect! 야호! Wow! 와, 근데 속도감 진짜 장난 아니다. 우후! 어잉? 우후! 자, 쭉쭉쭉쭉 가, 쭉 가, 쭉 가, 쭉 가, 쭉 가, 쭉 가, 쭉 가. 지금이죠?
와, 안 끝났네? 아이고, 아이고, 계속, 엥? 좋아. 너의 보드 기억해. 베이직해. 다 아래로. <laughs> 나는 알아. 리스트를. 랜딩 에너지를 만들어봐. 작은 엑스트라 배우. 알지, 알지. 저건 뭐죠? <laughs> 처음 보는 단어가 계신데? 호호. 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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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씨. 오, 어에? 엑스트라 스피드가 뭐지? 엑스트라 스피드가 뭐야? 와, 이거, 아, 부스터가 있구나. 와, 와.
헬로 시즈쿠님 치즈
유후.
등장.
1000개 감사합니다.
시즈크님 1,000원 감사합니다. 전 떨어질게요. 감사합니다. 1,000원 리액션으로 떨어지는 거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어떻게 떨어지더라? 유후! 유후! 고마워요. 리액션으로 여기 넘어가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와우, 이 집 해잔데? 유후! 어때요? 저 잘하죠? 이 넘어가는 거 보여드리려고 내가 얼마나 연습했는지 몰라. 엥? 죄송해요. <laughs> 아직 아니었구만. 유후! 와, 이렇게 쇼컷 만드는 재미도 있네. 난 이런 사소한 재미도 너무 좋은 것 같은데? 그치. 싹 살려주세요. 넘어가나? 와, 이걸 간다고? 미쳤구만. 쇼호 쇼호. 어디야 그거더라? 자, 갑니다. 고마워요 시즈쿠님. 아직 아니네. 살려주세요. 당신 때문에 속았어. 근데 어렵다 생각보다. 내가 못하는 건가? 아닌데. 내가 봤을 땐 여기서 약간 좀 모아야 돼. 스피드를 증가를 해줘야 돼 여기서. 그렇지. 좋았어. 아, 안 좋은데?
흑! 제발! 나까지만! 아오, 좋아, 좋아. 와, 너무 좋았죠? 오케이, perfect. Wow, 이렇게 smooth하게 가는 게 아직 아니지? 맞다! 아이고, 바본가봐. 아이고. <laughs> 아, 바본가? 왜 학습을 못해. 아, 나. 아, 녹화 눌렀네. 아이고, nice. 녹화 안 누른 줄. <laughs> 녹화 안 누른 줄. 우후. 제발! 되지 않아? 되지 않아? 되지 않아? 되지 않아? 그렇지! 와, 좋다. 너무 좋아. 와, 근데 속도감 진짜 장난 아니다. 야, 이거 넘어가야 돼. 가서 지금이야! 제발! 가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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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바로 이거거든. 자, 들어갈게요. <laughs> Going on. <laughs> Shard를 봐. Crystalline. 여기를 봐. <laughs> 여기 바보같이? 사소한 문제야? 그거는 머치야. 지금 shard 달려. Starlight로 달릴게. 이게 맞을까, 영어가? 뭐 하라고요, 그래서? 아, 이걸 뭐 어떡하라고? 이걸 뭐 어떻게 하라는 거지? 아, 돌아갈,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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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마. 여길 들어가야 되나? 아닌데? 어디로 가야 될까요? 와, wow. 우후. Wow, holy shit. 이거 뭐야? 제아의 종? 에밀레 종인가? 에밀레. 에밀레 종이가 왜 에밀레라고 하는 줄 알아? 에밀레라고 울어서. 울어라. 지옥 참마도. 갈 수 있지 않을까? 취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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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소. 아! 아, 아, 가자. 야, 오히려 처음 달릴 때가 시속이 진짜 빠른데? 내가 갈 수 있을까? 오케이. 이쪽으로 가는 것 같죠? 우후!
시속 100km야 지금. 사람이 100km로 달리고 있다고. 이 정도면 우사인 볼트도 나한테 감동 먹을 것 같은데. 영감 얻어가지고. 와, 사람이 100km로 달리네. 도망가는 걸까? 뭐가 다가오는 것 같지 않아? 그건 아니고요. 저기로 가는 것 같은데? 빛나는 거 보니까 여긴가? 멈춰! 뭐지? 오, 뭐야? 엥? 뭐예요? 뭔데? 일단 냠냠. 일단 개꿀맛. 오케이. 오, 냠냠냠. 이거 먹어야 되는 것 같은데 어딨죠? <laughs> 오. 약간 미니게임들도 약간 좀 섞여있는 것 같아. 야호! 달립니다. 어이? 갑니다. 와, 근데 스피드가 미쳤다. 약간 소닉 하는 것 같아. 냠냠. 아싸, A다. 샤크가 아니고 스파크네요. 아, 약간 루트에 따라서 내가 뭐 갈 수 있나봐요. 아님 말고. 와, 수정 개 많아. 냠냠. 음악. 잠깐만. 아, 이거 먹어야지. 이거 먹어야지. 이 루트대로 가는 게 상당히 중요하단. 아유, 못 먹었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중요하단 말이야. 휴. 아, 깔끔하다. 좋다. 스무스하게. 와, 이 스무스하게 떨어지면 퍼펙트 주는 것 같지, 아무래도. 들어가요. 아! <laughs> 아싸. 어디로 가야 될까? 왼쪽, 오른쪽. 코카콜라 맛있다. 왼쪽. 그냥 해본 거예요. 후후. 자, 여기 떨어져서 스무스하게. 그치. 지나갑니다. 유후. Good. Perfect.
우와, 와, 이걸 지나갔어? 와, 실력 미쳤다. 좋아. 어디죠? 여긴 어디죠? 들어가! 와, S 받았어! 봤죠? 이게 제 실력이란 거. 기본적으로 A랑 S를 유지하잖아. 보이잖아. 상점이다. 간! 와, 이름이 어떻게 간? <laughs> 이 옆에 있는 건 옆통? 껄껄껄. 허파? <laughs> 걱정하지 마. <laughs> 시간이 많아. 여기는 시간이 천천히 간대. 스파크를 행복하게 써보렴. 아이템을 가져. 고마워. 영어 정말 잘한다. 사! Flex! 부스터? 약간 휴식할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아요. 부스터 사자! 가자! 고마워! 갑니다. 뭔가 보스전도 있었거든, PV 봤을 때는. 보스전도 정말 재밌겠죠? 나 이거 타버리잖아. 놀랐잖아. 요호! 오호! 와, 와, 개빨라. 와. 우와, 시속 110. 우와. 우후! 아, 씨발! <laughs> 아, 아파요. 아, 아파. 피 회복할 수 있는 곳도 있네? 보니까 이거 피가 다 다르면 하트는 회복이 잘 안 되나봐. 바로 게임 이해했잖아. 게임 잘 쓰잖아. 자칭. 근데 이 정도면은 자타공인 아닌가? 아님 말고. 내 생각에는 겜잘스가 맞는데. 아, 먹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아씨! 먹지 말걸. 안 먹었으면 안 부셨는데. 아, A? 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상점을 또 가? 벌써요? Wow. Nothing? 아이템, 아, 만들어. 오케이, 오케이. 확실히 이해했잖아. 영어 잘하잖아. 야, 보라색이다. 아, 미친, 뭔지도 모르고 샀는데?
이거 어떻게 나가요? 아유, 나가시네. 물고기인가봐. 대박. 아, 미친. 뭐야, 나가진 거야? 물음표 가볼까 이거? 오, diamond in 라운스. 이거 가자. 좋은 거겠지? 난 믿어 의심치 않아. 와, 잠깐, 왜 이렇게 빨라 근데? 아, 이거 떨어지는구나. 이제 떨어지는 거 조심해야 되네. 오케이. 확실히 이해했어. 좋아 좋아. 쑥 먹고 슈. 와, 이 빨간색이 뭘까 대체? 스피드가 더 빨라진 것 같긴 한데, 더 빨라진 게 맞는 것 같은데? 원래 90km대에서 놀았는데 110인데? 우와! 뭐 어떻게 안 부셨지? 개고수죠? 아니, 나중에 오픈 월드 식으로 해서 자유 모드 같은 것도 나왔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나 마음대로 막 뛰어다닐 수 있게. 그러면 되게 재밌게 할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땐 보라색은 무조건 좋은 거야. 근데 돈이 없어. 안녕히 계세요. 마지막 상점 때까지 가능하면 S 많이 마시면서 가야겠는데? 와우. 이게 오케이라고? 참네, 이해가 안 되네. 아, 퍼펙트급 아니야? 와! 먹어! 아, 나이스. 오케이. 아주, 아, 역시, 이게 맞아? 냠냠! 와, 이번에는 S 각이다, 진짜. 엥. 아니었구요. 갔다가 왼쪽 가볼까? 몬스터를 그래도 한 번쯤은 만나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스타트 챌린지. 아, 맵 밝히는 거야? 미친, 이런 거는 잘하지. 90초 안에? 오케이, 오케이. 이런 거는, 은근 잘하거든. 약간 땅 따먹기 식으로 스근하게 돌아다녀주면 되거든? 그렇지. 가능하면, 아우, 야! 가능하면 끝까지 가면 안 돼. 약간 막 이렇게 가로질러주고. 와, 나무 개 많다, 근데. 그치. 아! 어이? 아, 죽으면 끝이네? 미친. 아, 미친. 내 돈. 아니, 이번 보스전에서 회복, 몬스터전에서 회복하면 돼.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지만은, 여기서 회복해야 돼. 어?
어떡하죠? 오, 미친, 존나, 졸라 아파, 졸라 아파. 이걸 먹어야 되는데? 아니, 이거 하나밖에 못 먹었다고? <laughs> 아, 2라고? 험야링. 파랑색이 좋지 않을까요? 아니, 700원밖에 못 말았어. 헤이. 이거 하자. <laughs> 먹으면 어떻게 되지? 와, 내가 봤을 때는 이게 최종 보스 느낌인 것 같은데? 보스 느낌? 진짜네. 자, 어떻게 제가 쓰러뜨릴까요, 얘를? 헉, 미친! 공중부양 레전드. 얘다. 내가 봤을 때 부딪히는 게 답이야! 아이씨, 오, 진짜네? 진짜였구만. 그냥 해본 말이었는데. 유후! 아, 뜨거! 우후! 떨어지기 전에? 어? 와, 미친. 가자. 날라오는 곳을 봐야 되거든? 이쪽인 것 같은데? 네. 아니네, 이 뒤네? 우와! 뭘 보는 거야? 이쪽, 저쪽이죠? 이쪽인데? 저기다, 저기다, 이쪽이다, 이쪽이다. 오케이, 확인했죠? 넌 뒤졌다잉. 가자! 우후! 어? 잠깐만, 이거 빨리 떨어져서 올라가야 돼! <laughs> 근데 피가 너무 없는데? 너 괜찮은 거냐? 박을게! 가자. 이 불이 꺼지거나 그러진 않나봐요. 빨리 박아야 되네, 그러면은. 시간 더 지체되기 전에. 미친. 호호! 야, 근데 이거 파란색 되게 좋다. 아, 꺼지네. 꺼지긴 하는데. <gasps> 엄마야! <laughs> 와, 이거 근데 죽겠는데, 이거? 또 박을게! 오케이, 저기야? 가자.
으짜. 절대 안 떨어져. 여기서 쑥. 왜 부딪힌 거지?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잠깐만! 어우. 자, 죽일게. 응, 날라가요. 쉬운데, 근데 생각보다. Shard complete. 오. 이거 난가봐. 와, 졸라 빨라. 우와. 다리가 긴 걸까? 아니면은 그냥 다리가 빠르게 움직이는 거. 아, 뭐야. 데모 끝났네. 가볍네. 생각보다 가볍네. 정식 출시 내놓자. 여기가 자유모드인 것 같지가 않네요. 와, 깼구나. 고마워. 그렇구나. Explain, going on. 그렇지. Discover. 이거 풀 게임은 나중에 나온단다. 이거 데모였다고? 당연하지. 알고 다운받은 거 아니었니? <laughs> 굿바이. 깨고 나면은, 이렇게 약간 혼자서 돌아다닐 수 있게 이렇게 또 돼 있네. 좋다. 아마 풀 게임 나오면은 진짜 막 기술 같은 것도 많이 나오고 그렇겠죠? 아, 아. 일단 이렇게 해서 이 게임 이름 뭐더라? 헤이스트 브로큰 월드 해봤고요. 정식 출시가 약간 좀 기대가 됩니다. 지금 데모 버전만 나왔는데 리뷰가 상당히 좋았거든? 그래서 정식 출시 나오면은 다들 한 번씩 해보시길 바래요. 재미가 있었다.